자, 하나님 말씀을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예수를 바라보자입니다. 예수를 바라보자. 자, 오늘은 2025년 12월 마지막 송년주일입니다. 힘든 일도 많았고 그런데 벌써 1년이 다 지나갔습니다. 자, 한번 서로 격려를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얼굴 보기가 좀 힘드세요. 요즘 사람들 얼굴을 잘 안 보려고 그러죠. 그래도 얼굴 안 보더라도 한 해 동안 수고했습니다. 잘 견디셨습니다. 한번 해봐요. 자, 시작. 예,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잘 견뎌내셨습니다. 그죠? 잘 견뎌내셨어요. 2026년 새해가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시작의 기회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좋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새해를 시작하고 싶으십니까? 우리는 믿음의 선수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한 해를 뒤돌아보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첫째도 주님의 은혜고, 둘째도 주님의 은혜고, 마지막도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예, 저도 주님의 은혜였고 여러분에게 또 감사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 믿음생활 한다는 것은 달리기로 표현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경주는 단거리 100m 달리기도 아니고 장거리 달리기로 말을 많이 하죠. 왜냐하면 주님 만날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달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인생을 살다 보면 많은 시련도 있고 어려움도 있다고 본다면 그냥 장거리 달리기로만 생각할 수는 또 없을 것 같아요. 그 어려움을 이겨내야 하고 또 견뎌내야 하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말하면 장거리 장애물 달리기로 표현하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잘 오셨습니다. 장애물 잘 달리기 잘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달려갈 수가 있는가? 첫 번째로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떻게 하면 잘 달려갈 것인가? 성경은 우리에게 그 답을 가장 간단하게 말하고 있는데 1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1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예, 그래서 오늘 말씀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라 그랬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잘 달려갈 수 있도록 나를 얽매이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분을 아주 더 쉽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한마디로 무게를 줄여라요.
잘 뛸 수 있도록 무게를 줄여라라는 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오실 때까지 달려가야 하는데 무거운 것들을 짊어지고 달려갈 수 없습니다. 경마장에서 경주라는 경주마는 말이죠. 무게를 줄이는 것이 관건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경주마 위에 타는 기수들을 보면 보통 몸무게가 40에서 45kg 정도 무게가 나가는 남성이 타야지 제격이라고 그럽니다. 이게 뭐 얘가 맞을지 모르지만 말레이시아에서 원숭이를 이렇게 잡는다고 합니다. 일단 빈병을 가지고 빈병을 끈으로 묶어 놓은 다음에 그리고 그 빈병 안에다 원숭이가 좋아하는 과자를 넣어둡니다. 원숭이가 그 과자를 먹기 위해서 과자가 들어있는 병 안에 손을 집어넣는데 넣고 과자를 잡습니다. 그런데 손이 빠지지 않으니까. 왜 그러냐면 과자를 움켜쥐고 있으니까 이게 빠지지 않아요. 그 손을 빼려고 그렇게 애를 쓸 때 그때 사람이 원숭이를 잡는다고 그럽니다. 사람이 나타나면 도망을 쳐야 되는데 이 원숭이가 손으로 움켜잡으면 이 과자를 놓지 못해서 도망가지 못하고 그냥 있다는 거예요. 과자를 놓고 도망가면 살 수 있는데 과자를 내려놓지 못해서 사람에게 잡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쓸데없는 짐 때문에 달릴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짐 때문에 어쩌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악한 마귀는 어떻게 하든지 사람들에게, 저희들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쓸데없는 짐들을 자꾸 지워주려고 합니다. 이것도 지워주고 저것도 지워주고 아무튼 오만 가지 잡동사니를 다 지워져서 도저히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만들어 놓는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쓸데없는 짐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무엇인가? 바로 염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쓸데없는 염려가 짐을 자꾸 지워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자, 베드로전서 5장 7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예, 하나님께서 염려는 맡기면 돌봐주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참으로 내려놓지 못하고 있으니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라는 짐을 내려놓으면 되는데 계속해서 쌓아놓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아마 우리의 염려도 우리 안에 그렇게 쌓이면 냄새가 날 것 같아요. 그죠? 자꾸 갖다가 버려야 되는데 자꾸 쌓아놓으니까 결국은 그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자포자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도 보면은 버릴 게 많아요. 쓸데없는 거 그냥 잔뜩 해놓고, 또 우리 특별히 할머니들은, 혼자 사는 할머니들 그냥 온갖 잡동사니를 다 갖다 놔요. 버려요, 버려. 아무 인생에 도움이 안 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기도하고 찬양한 것이 왜 필요한가? 기도하고 찬양할 때 우리의 염려를 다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무거운 것, 얽매이기 쉬운 죄를 주님께 맡기고 회개하면 그 모든 짐을 벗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여러 가지 짐들을 붙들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한 가지만 붙들고 있으면 됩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 가지 수를 가지고 있는 사람, 이기는 사람은 누굴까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럴 때 수만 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단 한 가지 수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수만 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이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만 가지 수를 가진 사람은 그 만 가지 중에 어떤 걸 사용할지 고민하다가 결국 선택하지 못한다는데, 한 가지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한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죽어라 하고 그 한 가지만 가지고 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만 가지 수를 가진 사람보다 한 가지 수를 가진 사람이 결국 이긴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직 붙들어야 하는 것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가만히 보면 단순해요. 아주 심플해요. 복잡하지 않아요. 여러분, 복잡할 때 우리는 한 가지만 생각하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복잡하고 잡다한 염려가 몰려올 때 우리는 한 가지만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 무거운 염려를 다 주께 맡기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볼 줄 아는 신앙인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만 바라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어떻게 벗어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있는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면 분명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돌봐주신다. 여러분, 잔뜩 짊어지고 달리기 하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최소한의 복장을 가볍게 하고 뛰어가는 것이 달리기입니다. 그리고 시야가 가릴 정도로 짐을 많이 짊어지고 뛰는 사람도 없어요. 최소한 가볍게 만들어야 돼요. 가만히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르면서 버리면서 시작을 합니다. 베드로는 그물을 버렸고요. 야고보와 요한은 아버지의 배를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세리마태는 세관에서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우리가 쓸데없는 것들을 붙들고 있으면 장차 이루어야 할 것을 이룰 수가 없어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되 모든 어려움에서 여기까지 우리가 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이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면 이 안에서 감사하면서 되돌아보면 다가오는 새해 더 주님을 잘 섬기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믿음으로 말씀으로 성령으로 충만해서 믿음의 전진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영적 은혜와 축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님 안에서 거룩한 꿈을 꾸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더해 주시는데, 자, 우리가 인생을 경주할 때 어떻게 경주해야 될 것인가? 벗어버리라는 첫 번째, 벗어버리라. 성경은 우리에게 먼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새로운 날을 막기 위해서는 버려버릴 것을 벗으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2장, 자, 다시 한번 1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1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 믿고 하늘나라 갈 때까지 한평생 믿음의 경주를 합니다.
불필요한 것들을 벗어버리라는 것. 경주를 할 때 사람은 생각하는 존재입니다. 그 생각에 따라 그 사람의 모습이 형성이 됩니다. 늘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그의 삶이 밝고 환한 모습이 되고, 늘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은 그 삶이 어두워지고 파괴적인 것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 살아오는 동안에 부정적인 생각으로 나를 붙잡아서 어둡게 만들고 절망시키는 이 모든 것들을 벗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나의 지나간 과거 가운데 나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했던, 그래서 내 신앙생활에 어려움을 가져다 주었던 이 모든 것들을 과감하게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서 잘못된 습관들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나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믿음으로 전진하고 또 전진하고 또 전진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 4장 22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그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예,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말합니다. 상처투성이 옛사람, 탐욕 덩어리 옛사람, 이기주의고 교만하고 늘 자기밖에 모르던 옛사람의 모습을 내던져 버리라는 거예요. 평생 과거에 붙잡혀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미국의 전국의 모든 병원에 있는 환자 숫자를 합쳐놓은 만큼 정신병원에는 그만큼의 정신병원에 환자가 있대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미국의 병원들은 도심에도 곳곳에 병원에 많은 환자가 있는데 그 정신 전문가 의사가 말하기를 과거에 대한 기억만 지워버리면 85%는 그날로 다 정상인이 되어서 병원에서 태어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또 붙잡히고 또 붙잡히고 또 붙잡혀서 과거에 살기 때문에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정신병원에 머물러 있다는 것. 더 이상 우리를 괴롭게 하는 과거에 붙잡히지 말고 다 내던져버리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던져버리자는. 과거에 실패했던 기억, 여러분 실패하는 사람이 어디가 다 실패했던 기억이 있어요. 상처받았던 다 있어요. 내 삶을 괴롭히는 나의 거칠고 모난 성격도 있습니다. 미움과 분노에 서로 사로잡혀서 나의 상처받은 옛사람의 모습을 다 내던져버리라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변화된 모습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전진 또 전진 또 전진해 나가는 그런 주님의 사람들로 여러분 새해에는 이런 축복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다는 것. 주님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기있으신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가 변화되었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어. 복받는 존재다. 나는 어떤 존재냐? 복받은 존재라는 것. 할렐루야. 나는 복받은 존재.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으므로 이제 변화된 내 모습을 보고 절대 긍정, 절대 감사로 무장해서 믿음으로 또 전진 또 전진하면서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슴을 당당하게 펴고 경주에 나가고 정말 내년 또 이맘때 와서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승리했다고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인내로 경주하라 그랬습니다. 자, 1절 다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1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예, 1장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인생은 마라톤 경주하다 같다고 그랬습니다. 마라톤 경주에서 42.195km를 멈추지 않고 달려가야 하듯이 우리도 인생의 종착역까지 멈춤 없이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루 이틀 살다가 마치는 인생이 아니에요. 옛날엔 70이 간 거만 70이고 80이라고 했는데 요즘은 특별한 병만 없으면 보통 90 이상 산 것 같아요. 할렐루야. 아멘 왜 안 할까요? 방금 아멘 하신 분들은 120세까지 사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아파서 병원 신세지지 말고 건강하게 사시라는 120세까지 살아가죠. 요즘 많이들 오래들 사시니까 자녀들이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이런 건강하게 오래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건강 주시면 우리는 그 주시는 건강 가지고 열심히 주님을 또 일도 해야 되겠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냐, 마라톤 경주를 할 때 잘 참고 인내하며 끝까지 달리는 것. 그냥 숨이 벅차면 달려가다가 멈추고 주저앉게 되는데, 그런데 마라톤 경주를 할 때 보면 몇천 명이 뛰어가는 나가는데 나중에 오면 많은 사람이 도중에 탈락을 하죠. 달리다가 멈춰버립니다. 99%를 달리기 잘해도 마지막 골인 지점까지 도착하지 않으면 또 실격하고 마는 것이 실패한다. 우리는 끝까지 달려가야 돼. 끝까지 잘 달려갑시다. 끝까지. 그런데 성경에 보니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고 인내로서 경주하라고 말하고 있어. 이 말은 우리를 누르고 짓누르고 있는 우리 마음속의 염려, 근심, 걱정, 괴로움, 고통, 불안, 초조, 과거의 상처들 다 벗어나오지 못하던 제 습관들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인내로서 달려가야 돼. 그래서 모든 복받는 신앙인은 인내 훈련을 통해서 큰 복을 받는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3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예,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 약속을 받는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3절 4절 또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환난이 우리를 통해서 인내를 배우게 하고, 환난이 있습니까? 인내를 배우게 하는 것. 인내를 배우고 인내를 통해서 우리를 연단시키고 연단한 후에 우리는 약속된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것. 소망을 이루게 된다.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 연약함이 무엇인가? 인내하지 못한 거예요. 자기의 성격을 이기지 못하고 쉽게 분노하고 남과 다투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그렇습니다. 나는 화는 잘 내지만 돌아서면 잊어버린다고 이런 말 가끔 하죠. 예, 들어보셨죠? 그리고 화를 냈을 때 이렇게 말하는 게 잘못된 것입니다. 왜 잘못된가? 화를 냈을 때 그 앞에 상처받은 사람은 어떡하고 본인이 돌아서면 잃어버린다고 그러냐는 거 아니라는 거. 하루에 10번, 20번 화를 내고 나서는 온 가족이 다 상처받고 그런데 나는 돌아서 보니 다 잊어먹었어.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 나 그때부터 가족들, 가까운 사람들의 마음의 상처는 더 깊어져 간다는 거. 그러니까 이걸 그러면 어떻게 내가 다스려? 인내하라는 거. 화를 내가 10번 냈다면 9번, 8번, 나중에 한 번까지. 성질 파르르 내는 사람 있죠? 조심하라니까. 조심해요. 자, 어떻든 저도 성격이 성질이 장난이 아닌데 이게 계속 이렇게 한데 아직도 그게 쓴뿌리가 남아있어. 버르르 할 때가 있어. 그럴 때 이제 괴로워서 못 견디는. 어떻든 우리는 자기를 잘 다스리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가 없어요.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에 대해서 말하는데, 자, 고린도전서 13장 4절 5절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예, 거기까지. 4절 5절에 보면 먼저 뭐 사랑은 뭐라겠냐? 오래 참는다. 오래 참는다. 인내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오래 참고 성내지 않고 끝까지 참고 견디는 것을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가족을 사랑하기 때문에 참아야 되는 거예요. 참고 또 참고 또 참아야 돼요. 우리가 사소한 일에 우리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감정을 폭발하면 우리는 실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울왕을 보면 하나님께서 참 겸손해서 그를 택하셔서 이스라엘 왕국의 첫 번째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근데 그가 잘 나가다가 교만해지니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참지 못했습니다. 사무엘이 와서 제사를 드려줘야 하는데 사무엘이 늦게 오니까 자기 하나님의 제사장을 대신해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이 사울을 버렸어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참고 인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내하며 기다려요. 자기와 싸워 승리하는 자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성격도 다루지 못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아니라는 거. 큰 일을 할 수가, 물론 하나님의 사람 아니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큰 일을 할 수 없다는 거. 매일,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나와 싸워. 내 자신과 싸워야 돼. 욱하는 성격, 난 욱하는 성격 자랑스럽게 말하지 마세요. 난 욱해서. 아니에요. 그것을 내가 죽기 살기로 기도해서 싸워 이겨야 돼요. 남들보다 내가 더 성격이 개떡 같으면 팥떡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기도로 만들어야 기도로.
쉽지 못하는 성격과 참지 못하는 성격과 싸우라는 거예요. 주여 내가 또 참고 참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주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자, 참고 견디고 달려가기 위해서는 언제나 주님만 바라봐야 되는데, 자, 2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십자가의 고통까지 참으셨고 죽음까지 당당하게 우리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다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돼요. 어떤 것도 바라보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요. 우리의 믿음을 만들어주시는 분, 온전케 하신다는, 믿음을 완성시켜 주시는 분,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 우리의 믿음을 만들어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완성시켜 주시는 예수님께 딱 시선을 고정하자는 것. 세상 바라보지 말고 환경 바라보지 말고 자꾸 넘어지는 나를 바라보지 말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 여러분 교회 와서 왜 시험 듭니까? 왜 시험 들어요? 왜 시험 들어요? 교회 오래, 오래 다니신 분 시험 안 드신 분 한 분도 없죠. 시험 왜 시험 드십니까? 하나님 바라봐야 되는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면 어떤 사람, 아, 저 사람 진짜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아, 진짜 저 사람 굉장히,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사람 환상을 깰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 내가 사람 바라보면 안 되는데 저 사람 그렇게 기도하고 내가 아무리 봐도 신실한 사람이라고 했는데 안 그렇구나, 이런 생각을 저는 가끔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바라보지 말고 그 사람 마음 가운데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사람 뒤에 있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또 누군가 이런 말을 해요. 그런데 그래도 보이는 걸 어떻게 해요? 그래. 그래도 참으라는 거. 사람의 약한 부분이 보일 때 참고, 문제가 보일 때 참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나도 저런 모습이 있겠거니 하면서 참으라는 거. 그리고 회개하고 참고 예수님을 바라볼 때 믿음이 자라나는 것. 여러분 인생은 한 번뿐이에요. 한 번 지나가면 다시 그 인생은 돌이킬 수가 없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목표를 바라보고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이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이제 여러분의 모든 무거운 짐을 다 벗어버리고 얽매기 쉬운 죄도 벗어버리고 예수님께 시선 고정. 할렐루야. 예수님께 시선 고정하고 고정을 하시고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그리고 그러면 또 전진하고 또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면서 2026년도 아니면 그 이상의 그 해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믿음으로 나갈 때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헌신하고 맡겨진 사명에 충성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한평생 주님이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찬송가 384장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없지만 찬송가 384장, 자, 같이 찬양을 한번 하겠습니다. 384장, 반주자한테 얘기 안 해줬나 보네. 자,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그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3절입니다. 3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송년주일날 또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하고 오늘도 한평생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믿음의 경주를 해나가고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늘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역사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은혜와 능력이 오늘도 저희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속의 역사인 주님을 바라보게 하신 아버지 고맙습니다. 아버지 내 평생 소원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여러 가지 아버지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갈 때 승리하게 하신 주님으로 인하여서 저희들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영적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가 답이고 예수가 답이고 예수가 능력이라고 하나님 은혜로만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으로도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